우리가 애타게 기다렸던 그 스타들의 무대가 통편집되었다. 대체 왜? 이현경, 김지현 등 거물급 참가자들을 미끼로 시청률만 챙긴 후 제작진이 이들을 잔혹하게 버린 충격적인 낚시 홍보위 전말을 지금부터 파헤칩니다. 당신이 믿었던 트로트 오디션의 민낯, 과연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몇 년간 안방극장을 지배해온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심상치 않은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바로 미스트롯4와 현역가왕3 두 거대 프로그램이 나란히 시청률 하락세를 기록하며 트로트 전성시대 종말론에 불을 지피고 있는 것이죠. 물론 여전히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시청률을 유지하고 있지만 방송 초반 매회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며 몰고 왔던 광풍에 비하면 확실히 동력이 급격히 약해진 모양새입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것은 제작진이 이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 선택한 방식이 오히려 대중의 외면을 자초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과도하게 자극적이거나 심지어 진실을 호도하는 홍보 전략이 도를 넘어서면서 시청자들은 단순히 프로그램에 대한 흥미를 잃는 것을 넘어 기만당했다는 극도의 피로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청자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제작진은 뼈아프게 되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가장 노골적인 홍보 전략은 단연 미스트롯4에서 터져나왔습니다. 방송 시작 전부터 제작진은 마치 블록버스터 영화를 홍보하듯 역대급 화려한 라인업을 공개하며 시청자들의 기대치를 하늘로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32년 연기 경력의 배우 이현경, 90년대를 풍미했던 전설적인 그룹 룰라의 메인 보컬 김지현, 심지어 2025년 미스코리아 진이라는 타이틀을 단 정현우 등 트로트 팬이 아니더라도 이들의 이름만 들으면 고개를 끄덕일 만한 거물급 인사들을 전면에 내세웠죠. 시청자들은 이들이 과연 어떤 서사를 갖고 트로트에 도전했을까? 라는 궁금증과 함께 방송 날짜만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이 사건이 충격적인 이유는 이처럼 공들여 쌓아 올린 스타 마케팅이 결과적으로는 시청자를 유인하기 위한 얄팍한 전략에 불과했음이 만천하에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모두 예심에서 대거 탈락하는 허무한 결과를 맞이하면서 팬들은 제작진의 진정성에 깊은 의문을 던지게 된 것입니다. 단순히 탈락했다는 사실만으로 논란이 커지진 않았을 겁니다. 팬들이 느낀 배신감의 강도는 편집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예심 녹화는 이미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방송 직전까지 배포된 보도자료에는 이현경, 김지현이 남다른 존재감으로 무대를 장악했다며 마치 이들이 중요한 캐릭터인 것처럼 기대감을 고조시켰습니다. 하지만 정작 본방송에서 이현경 씨와 이시안 씨 등 화제의 출연자들의 무대는 아예 화면에서 사라지는 통편집의 굴욕을 겪었습니다.
이들의 출연 소식으로 이미 홍보 효과는 최대한 누리고 본무대는 보여줄 가치조차 없다는 듯이 잘라낸 것입니다. 이처럼 프로그램의 핵심 콘텐츠인 무대를 제공하지 않고 오직 이름값만을 이용해 시청률을 끌어모으려 한 제작진의 냉혹한 태도가 팬들에게는 씻을 수 없는 배신감을 안겨주었기에 이 사건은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출연 소식으로 시청률만 챙기고 정작 무대는 보여주지 않는 것은 너무한 처사라는 팬들의 격앙된 반응은 이 배신감의 깊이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미스트롯4가 스타들을 이용했다면 현역가왕 3는 더욱 악랄한 클릭 유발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독설 프레임입니다. 제작진은 본선 무대를 앞두고 박현빈 마스터가 빈예서 양에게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라는 충격적인 혹평을 내뱉었다는 자극적인 보도자료를 뿌렸습니다. 빈예서 양은 이미 탄탄한 실력과 팬덤을 갖춘 참가자였기에 이 소식은 순식간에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며 폭발적인 화제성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무대 공개 후 드러난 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빈예서 양은 대결 상대를 압도적인 점수 차로 꺾었으며 박현빈 마스터는 오히려 그녀의 완성도 높은 실력에 감탄하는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이 홍보 전략이 비난받아 마땅한 이유는 순수한 참가자를 자극적인 독설의 희생양처럼 보이게 만들어 단기적인 이슈를 만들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이미 완벽해서 더 발전할 필요가 없다는 극찬이었을지라도 부정적인 뉘앙스의 문구를 교묘하게 활용하여 시청자들의 감정을 자극하고 상처를 준 것은 온라인 저널리즘의 가장 어두운 면모를 보여준 것입니다. 트로트 오디션 전성시대의 끝이 보이는 지금, 제작진의 초조함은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그들이 간과하고 있는 본질이 있습니다. 시청자들이 트로트에 열광하고 푹 빠져들었던 이유는 화려한 수식어, 극적인 연출 또는 자극적인 편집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대 위에서 땀 흘리며 노래하는 참가자들의 진심 어린 노래와 그 속에 깊이 담긴 인간적인 서사 때문이었습니다. 관객과 시청자는 그들의 진심에 공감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지금처럼 시청자의 감정을 볼모로 잡고 오직 낚시만을 일삼는 홍보 방식은 단기적인 트래픽은 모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프로그램에 대한 시청자의 신뢰도를 바닥까지 떨어뜨려 팬덤 자체를 등 돌리게 만드는 독극물과 같습니다. 신뢰를 잃은 콘텐츠는 결국 무대 위 노래가 아닌 싸구려 가십거리로 전락하고 말 것입니다. 만약 제작진이 방향을 조금만 틀었다면 어땠을까요? 최근 배우 이현경 씨가 싱글 쓸쓸합디다를 발표하며 정식 가수로 데뷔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미스트롯4 위 화제성만을 이용당하고 끝내 무대조차 보여주지 못했던 그녀였지만 프로그램이 끝난 후에도 자신의 꿈을 향해 꿋꿋이 나아가는 진솔한 도전의 서사는 그 어떤 자극적인 편집보다 감동적입니다. 제작진이 단지 배우가 트로트에 나온다는 화제성 대신 새로운 꿈에 도전하는 32년차 인생의 진심을 카메라에 담아내고 그 노력의 과정을 따뜻하게 비춰주었다면 시청자들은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박수와 응원을 보냈을 것입니다. 시청률이라는 숫자에만 매몰되어 참가자의 진심을 가벼이 여긴 제작진의 조급함이 결국 프로그램의 수명을 갉아먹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진정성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로 돌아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트로트 오디션 전성시대의 어두운 이면, 즉 시청자를 기만하고 참가자를 도구로 이용하는 듯한 제작진의 충격적인 홍보 전략들을 깊이 분석해보았습니다. 화려한 이름값만 이용하고 무대를 통편집한 미스트롯4, 그리고 어린 참가자의 이미지를 독설 프레임으로 씌워 이슈를 만든 현역가왕 3위 행보는 결국 프로그램의 신뢰라는 가장 소중한 가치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진정한 감동은 진심에서 나옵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태를 어떻게 보시나요? 이대로 트로트 오디션의 인기가 식어버릴까요? 아니면 제작진이 초심으로 돌아가 진정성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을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충격적인 분석 기사에 공감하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현경 씨의 새로운 싱글을 단독으로 분석하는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뜨거운 핫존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